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주말 아침이에요. 저는 이제 아침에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느라고 조금 낮이 되었는데 하늘이 이제 오늘 시커멓게 좀 구름이 낀 것 같더니 비 소식은 없거든요. 그러더니 이제 또 해가 나려고 합니다. 아이고, 더워지기 전에 그냥 얼른 찍어야 돼. 이거 제가 저희 집 영상을 요즘에는 좀 많이 못 찍었어요. 그래도 간간히 이제 쇼트로만 이렇게 꽃 피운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하루 종일 뭐 노는 날 일하다가 보면은 아, 영상을 좀 찍어야지 하면서도 하루가 그냥 후딱 갑니다. 그러면 또 못 찍고 못 찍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애들 꽃 피웠길래 좀 보여드립니다. 으아리는 뭐 이제 이 종으아리도 여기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저 위에까지 이제 탔어요. 그죠? 위에까지 이제 여기 여기 징검다리까지 탈겨. 그리고 꽃은 셀 수 없이 많아요. 뭐 수백 개 달렸고, 이 보라색 으아리도 이제 얘한테 치여가지고 못 피우더니 <laughs> 이제 꽃이 뭐 많이 피웠습니다. 이쁘지요, 으아리들. 우리 예우님들도 으아리들 보통 한 두세 개씩은 데리고 계실 거예요. 정원 있으신 분들. 저는 정원이 없어도 그냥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키우는데 뭐 진짜 매력 덩어리 으아리고. 자, 그리고 저희 집에 이게 열매 석류가 저번에 맨 처음에 여기 꽃을 하나만 이렇게 달았었거든요. 얘도 제가 가지치기를 좀 늦게 해주는 바람에 꽃이 늦었어요. 아, 얘는 말라버렸네 그냥. 그러더니 이제 어차피 얘를 가지치기 늦게 해줘도 꽃 피울 애들은 다 피웁니다. 지금 이게 꽃 다 물었잖아요. 무지하게 많이 물렸어요. 와, 진짜 많이 물렸어 꽃. 에휴, 여기가 비좁아가지고 그냥 어떻게 애들을 제대로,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포개포개 있어서 애들이 때깔이 안 나요. <laughs> 어차피 가지치기를 늦게 하던 어쨌든 얘네들은 꽃 피워줄 애들은 이렇게 꽃 다 피웁니다. 근데 이게 열매석류인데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애들이죠. 음, 목대가 아주 튼실한 게. 자, 그리고 요거는 분홍 루엘리아예요. 이제 분홍 루엘리아가 이제 이렇게 꽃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얘는 굉장히 오래된 아이거든요. 얘도 이제 이렇게 아래쪽에 잘라가면서 키우시면은 이렇게 목대 튼실해주고 키도 많이 안 크고 그래요. 하엽도 못 띄워주고 뭐가 그렇게 바쁜지. <laughs> 자, 이번에 희순야생화에서 이 분홍 루엘리아를 또 판매를 했습니다. 저번에 판매했던 애들은 그래도 조금 크던데 이번에 판매한 애들은 그냥 외대에다가 어, 그래도 뿌리는 튼실하게 내렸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렸잖아요. 아, 요거 만약에 이제 데려가신 분들, 그것도 수량이 열 개밖에 없었는데 아마 또 모자랐지 싶습니다. 어, 요거 데려가신 분들 이제 꽃이 지고 나면 이것도 이렇게 열매를 달 거예요. 열매를 달아주면 아마 그거 열매 받아서 그냥 한번 파종 한번 해보세요. 파종이 될지. 근데 요 아이는 이제 노지에서 월동은 안 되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겨울에도 베란다에 데려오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또 파종도 하시지만 어, 꽃 다 지고 나면 어, 베란다에 있을 때 가을, 글쎄요, 이게 꽃이 다 지고 나면 여기 잘라가지고 삽목을 좀 해보세요. 옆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으면 요거 삽목도 좀 잘 되는 편입니다. 여기다가 꽂아 놓았다가 이제 내년 봄에 뿌리 내리고 나면은 내년 봄에 이렇게 정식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물을 또 살짝 좋아해요, 요 루엘리아가. 자, 그리고 어, 유월 오일이 망종이었습니다. 이 망종화라고 하는 하이베리쿰. 얘도 또 늦게 잘라줬잖아요. 키가 얼마나 크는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잘라서 늦게 그랬더니 이제야 꽃 피웁니다. 망종이 지났는데 그래도 망종 무렵에 원래 꽃을 피우는 애들이라 얘들도 뭐 <laughs> 늦게 잘라서도 어차피 꽃 피울 애들은 다 이렇게 꽃 피워요. 자, 꽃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피우고 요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파랗게 달리죠. 시방이에요. 그게 이제 그게 빨갛게 익어갖고, 아우, 희순야생화에 보니까 거기는 벌써 꽃이 다 지고 그냥 열매를 다 빨갛게 달았더구만. 얘는 이제 올해는 못 잘라주게 생겼습니다. 열매를 봐야 되잖아요. 꽃이 지고 나면 얼른 잘라야 되는데 요런 열매 보는 애들은 음, 잘라주면 안 되죠. 이것도 월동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수형은 어느 정도 잡혔는데, 자, 그래가지고 이거 망종화도 저도 이제 이렇게 어, 화분에다가 심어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얘도 물을 좀 자주 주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이 마당에 있는 애들 다 하루에 한 번씩 물 줍니다. 여기 위에 있는 이 사피니어 종류들, 뭐 요거는 이제 아이비제라인데 아이비제라도 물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일반 제라늄보다는 어, 땡빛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완전 밖에다가 여기 옥상 계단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키우고 있어요. 그래야지 꽃색도 예쁘고 예쁩니다. 자, 지금 그리고 이런 애들은 제가 데려와서 다시 심거나 분갈이 하는 애들은 다 그 튼튼히 업으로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더 튼실하게 잘 자라요. 이 하이베리쿰, 하이베리쿰도 여기 써있죠. 하이베리쿰 튼튼히 up, 화살표가 up이에요. <laughs> 아우, 솔잎도라지도 꽃을 얼마나 많이 피우는지 요렇게 자그마한 화분에 심겼습니다. 이것도 올 봄에 음, 제가 한 포트 데려다가 심은 거예요. 네, 크기도 잘 크고 꽃도 이렇게 꽃인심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그런데 얘가 아, 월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저도 맨 처음에 한 몇 년 전에 한 해는 얘가 정원에서 화단, 조그만 화단에서 월동을 했어요. 그러더니 그 다음에부터는 또 안 해요. 그 용담처럼 첫 해는 하고 그 다음에부터는 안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래서 <laughs> 얘네들은 그냥 저는 이제 실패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겨울에 베란다에 데려다가 놓으려고 합니다.
우리 황호접 꽃 피는 거 보세요. 얘는 뭐 안 잘라주고, 이거 저번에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얘는 안 잘라주고 계속 두니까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꽃을 계속 달아줍니다. 꽃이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잘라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냅두고, 이제 저기 잘라준 애는 이제 새순 내고 있네요. 쟤는 무지하게 묵은 아이인데. 그리고 이거 나비시다랜데 얘도 꽃을 달아줄 때가 됐는데 너무 늦게 잘라서 그래야 나는 다 너무 늦게 잘라갖고. 아니 이거는 배풍등이 여기 하나 잘라서 여기다 꽂아놨구나. <laughs> 아우, 이거 자르면은 버리기가 아까워갖고 그냥 이렇게 여기저기 꽂아놓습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 자엽 배롱나무인데요. 얘가 옥상에서 월동을 했어요. 화분에 있는 채로 얘가 월동을 했는데 여기 내려다 놓으니까 얼마나 키가 크는지 올해는 얘 꽃 못 보게 생겼어요. 글쎄요, 얘도 또 늦게라도 또 꽃을 피워줄래나? 잘랐습니다. 며칠 전에. <laughs> 얼마나 키가 큰지. 저는 꽃도 물론 예뻐서 좋지만 저는 일단은 이 수형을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잘라주고 꽃을 늦게 보든 뭐 조금 보든 그래도 언젠가는 꽃 피워주니까 일단 저는 수형 만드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자엽배롱나무도 무지하게 월동을 잘합니다. 어, 저는 이제 일반 배롱은 없고 그냥 요 자엽배롱만 하나 데리고 있어요. 란타나도 이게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얘는 강전정을 해도 어, 새잎을 잘 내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바짝바짝 잘라주는데 이 뭐 마디 한 개도 없이 그냥 잘라도 얘는 잘 나오는 애라서 항상 바짝바짝 잘라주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조금 아차 싶었더니 그냥 키가 커갖고 이렇게 꽃을 달았습니다. 그 이거 보세요. 이렇게 길었잖아요. 얘가 햇빛을 무지하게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이 란타나는 물론 꽃도 예쁘고 허브향도 나고 참 좋아요. 근데 물 좋아하고 햇볕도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미리 못 잘라줬더니 꽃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제는 꽃 좀 봐야 되니까 못 잘라주고, 꽃 안 다른 애들은 그래도 조금 잘랐어요. 근데 그냥, 그냥 냅둬야지 어떡해요. 여기가 해가 잘 드는 자리인데도 뭐 그래도 아주 많이 웃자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일단은 꽃을 보려고 자, 꽃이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laughs> 얘도 월동은 안 됩니다. 그리고 물 무지하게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제가 쇼트도 그렇고 이제 밤에 올리는 그런 영상에서도 얘가 꼭 빠지지 않죠. 아우, 차수국 얼마나 꽃이 예쁜지. 요게 화면상으로는 지금 잘 표현이 안 되지만 살짝 분홍빛을 머금었어요. 헛꽃은. 그리고 여기 안쪽에 참꽃은 보라색이 나옵니다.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요것도 좀 제가 좀 잘라갖고 번식을 좀 해보려고. <laughs> 저 이웃님들이 어, 놀러 오시는 우리 친구도 있고 그러면은 이거 좀 하나 잘라달라 그러는데 절대 안 돼. 제가 그러죠. <laughs> 차수국.
이제 이것도 월동을 하는 그런 수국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저기 열매석류를 보셨고, 요거는 꽃석류예요. 분지처럼 요렇게 자그마하게 요런 화분에서 자라는 아이인데, 얘도 뭐 꽃 무지하게 많이 달았습니다. 저, 저 안쪽에 있다가 아유 해가 좀 덜 드는 것 같아갖고 여기로 끼내 놨시오. 꽃을 이렇게 많이 달았걸래. 얘도 한 삼 년 차 지금 이렇게 돼요. 근데 이런 거는 죽은 가지 같죠? 아, 죽었네 가지가. 아이고 화분 만졌더니 장갑이 벌써 더러워졌을세. 이런 거는 좀 빨리빨리 잘라주고. 이 석류들도 월동은 안 돼요. 하지만 이게 이제 아주 큰 성목이 되면, 막 손목 굵기만큼 그렇게 굵어지는 그런 성목이 되면, 우리 시골에서 보면은 뭐 석류나무들도 다 노지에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어리니까, 아, 어린 거는 아니지만 작은 애들이니까 어디다 심을 데도 없고, 첫째는 <laughs> 이렇게 화분에 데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거 보리사초거든요. 벌써 꽃 다른 거 보세요. 보리, 그 보리처럼 그렇게 꽃을 피워요. 보리 그거 뭐라 그래야 돼? 보리 알, 아니 열매. 그렇게 꽃을 피우는데 작년보다 올해는 꽃이 더 많이 달린 것 같습니다. 이것도 월동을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이제 뽁뽁이 하우스 안에서 있었지만, 와, 무슨 대나무 같기도 하죠. 이렇게 화분에 심은 채로 뽁뽁이 하우스에서 해마다 겨울납니다. 근데 올해는 꽃을 더 많이 달았네요. 제가 무지하게 좋아하는 아이예요. 어휴, 우리 무늬바늘꽃이 여기서 꽃을 피웠네요. 저도 요거 좀 묵은 애라, 좀 묵히고 있는 애라서 계속 잘라주다가 꽃 딸 때 가서 해서 안 잘라줬더니 목대는 그래도 제 새끼손가락보단 조금 가늘구나. 그 정도 되고. 와, 이거 보세요. 이쁘죠? 꽁에 비름, 무늬 꽁에 비름. 너무너무 이뻐. 근데 얘네들은 이제 초가을 그때쯤에서 꽃을 피워요. 저거는 무늬 꽁에 비름, 요거는 흑꽁에 비름. 색깔이 뭐 아주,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지붕이, 이거 뭐야, 여기 위에 이, 이게 있어서 해가 좀, 해는 잘 드는데 그 색이 아주 새까맣게는 안 나왔어요. 자, 그리고 우리 금관화가 꽃을 요렇게 많이 피웠습니다. 아, 금관화가, 아유, 얘가 제일 예쁘네. 또 햇빛이 역광이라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요렇게 예뻐요. 진짜 금관 같죠? 아, 너무 이쁜 아이. 얘도 오래된 아이입니다. 저는 이제 일단 수형을 먼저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래쪽에 계속 잘라줬더니 목대는 뭐 제 가운데 손가락 굵기만 한 아이들입니다. 그 계속 잘라갖고 좀, 어, 모양은 좀 빠지지만 그래도 꽃은 요렇게 예쁘게 펴줬고, 요거는 자엽 안개나무인데, 아우, 현송농원에서 그 자엽 안개나무 보셨죠? 꽃! 저는 그 꽃을 처음 봤어요. 꽃도 요런 색으로 피우더라고요. 아, 얘도 올해는 좀 꽃을 좀 볼 수 있을래나? 이것도 이제 수형은 다 만들어졌어요. Y자 수형으로. 이것도 올해는 꽃을 기대를 좀 하고 있기는 했는데 색깔이 되게 어둡게 나오네. <laughs> 뭐 우리 찔레들이야 여기서 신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 자기가, 이 제가 이제 꽃핀 거를 제일 먼저 보여드렸어요. 이 백자기만 그렇게 꽃을 피웠고, 얘가 유럽자기예요. 유럽자기는 아직 꽃 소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홍자기인데 얘도 아직 꽃 소식이 없습니다. 몸집만 잔뜩 늘리고 있고 목대는 제 엄지손가락 굵기만 하나이. 아, 이거 뭐가 참 한 개 찾았어요. 마지막 한 개 떨어진 게 요 화분 뒤에 있더라고요. 여기 청소하다 보니까 그냥 아까워서, 이게 아마 무거워서 떨어졌지 싶어요. 에이, 그래 아까워서 여기다 얹어놨네. <laughs> 이제 내년에는 새로 달리면은 뭘 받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아까워라. <laughs> 새 잎 나오는 거, 새 가지 나오는 거는 밑에 또 다 잘라줬습니다. 루비 솔체. 이제 진꽃들은 좀 많이 잘라주고 꽃이 흐드러지게 폈었는데 여기도 난간에 해가 잘 드니까 꽃 많이 피웁니다. 이 솔체들이 다 월동하는 애들이에요. 아유, 너무 이뻐. <laughs> 요거는 춘절국화. 요 초화화 이제 꽃 막 피우기 시작합니다. 꽃대 많이 올라왔죠? 참 진짜 튼실한 애들이죠, 얘들은. 이게 얘네가 씨, 씨가 날라와갖고 여기저기서 저 안쪽으로 보이세요? 예? 이런 거? 얘 씨가 날라와갖고 이렇게 다 싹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 월동도 잘 되고 씨앗도 떨어져서 여기저기 뭐 신나게 얘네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정원에서는 진짜 효자둥이 식물이죠. 조화하고. 예, 제주 달구지풀. 저번에 여기 꽃이 한 송이 폈던데, 아, 여기 있네. 야, 이제 한 송이 폈고요. 이제 얘네도 꽃 피우기 시작합니다. 여기 달구지풀이에요. 요, 요, 요것도 꽃몽울이네요. 이제 뭐 이거 그래서 우리 이웃님이 냅다 자르지 말고 냅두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냥 냅뒀더니 <laughs> 그러면 이제 꽃도 더 많이 피우겠죠. 아이고, 여기도 하나 숨어서 피웠네요. 얘가 꽃을 바글바글 피워주면 무지하게 이쁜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잘 자세히 보이시죠? 찐분홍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이 철쭉도 이거 분재가 꽃이 한 차례 지더니 다시 또 이렇게 꽃을 피우네요. 이게 한번 폈다가 지더니. 에, 우리 이거 분재 라일락은 지금 꽃 핀 지가 한참 됐어요. 그런데 이것도 한 번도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제 꽃이 다 져가고 있습니다. 얘는 청매화 벚꽃이고, 이렇게 홍화산사도 이제 꽃이 다 지기 시작하네요. 그러면 이제 얘도 열매를 보는 애들이라 이런 것도 꽃 잘라주면은 안 되고. 수련목도 여기다가 내놨더니 벌써 이런 꽃이 졌네. 그리고 확 꽃 달린 거 보세요. 이 수련목 이런 아이들이 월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물을 무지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베란다에 데리고 있다가, 제가 여기 수련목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오래된 아이라서 좀 밖에다가 내놨더니 꽃을 이렇게나 많이 달았네. 물 무지하게 좋아하죠, 요런 아이들은. <laughs> 월동이 안 돼서 조금 <laughs> 그렇지만.
자, 그리고 이쪽에는 아유, 매자가 새잎 나오면서 이렇게 그냥 물이 이쁘게 들었네. 그리고 요거 초설, 어, 희순야생화에서 초설 꽃 달린 거 판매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데려다가 이렇게 보셔야 되지. 요거 데려다가 이렇게 또 철사거리에서 수형 만들었습니다. 아유, 안 보여. 이 이렇게 철사도 이제 이거를 분재 철사를 저기 어디 가서 좀 사와야 되는데 지가 어디 나갈 시간이 없어요. 집에서 일하다 보면. 그러니까 희순 가면은 거기에 이제 이런 거 뭐 저기 막 풀러갖고 버리, 버리다시피 하시는 거 제가 다 주워와 갖고 이렇게 만들어줘요. <laughs> 아, 초솔이 꽃피는 걸 이제 알았으니 뭐. 이거는 우리 와인컵 주손이 정신없이요. 아유, 그냥 늘어, 늘어졌어서 얘네들은 그렇다고 자꾸 자르면 자를수록 꽃을 못 보는 거예요. 뭐 늘어지면서 이 늘어지는 가지에서 얘들이 꽃을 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참 꽃 피울 때랑 꽃을 좀 보려고 지금 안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와인컵 주손이 이런 애들은 노지에다 심어야 돼요. 노지에다 심으면 얼마나 번식이 잘 되겠어요. 이게 그냥 바닥을 이렇게 기면서 요 마디마디 다 뿌리 내리면서 꽃을 피우니까. 얘가 그냥 수형이 멋지고 그래갖고 이거 제가 두 개나 있는데 이거 너무 늘어졌어서 아유, 하우스가 하나 있던지 정원이 좀 큰 게 있던지. 아유, 이렇게 뜬 게 이렇게 맘대로 잘 안 되네요. 저 뒤로 보이는 거는 이번에 그 희순야생화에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주홍 달맞이. 야, 저런 색상 처음 봤어요. 그래갖고 저 잽싸게 한 개 데리고 왔지요. 여기도 해 잘 드는 자리라 솔채, 요거는 보라 솔채, 요거는 가가미. 한 포트 심은 게 저렇게 풍성해졌습니다. 가가미도. 요쪽 위에들도 이제 다 분지들이죠. 얘도 제가 철사거리에서 만드는 거, 무늬조팝. 그리고 이 고광나무가 참, 어, 이거를 겨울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꽃 하나도 없는 애들 겨울에 판매를 해서 저도 그때 하나를 데려와서 이거 제가 분갈이 영상도 올려드렸던 아이예요. 그런데 희순 사장님이 그러시는데 우리 이웃님들이 이 무궁화 고광을 데려가셔서 꽃이 피웠는데 이 무궁화가 안 나오고 겹꽃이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답니다. 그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화사님 댁에는 무궁화 고광이 제대로 피었슈? 그래. 아니, 우리는 얼마나 이쁘게 폈는지 몰라요. 그랬더니 사진도 찍어서 보내드렸거든요. 아, 이, 근데 물론 저도 이제 겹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겹 고광나무도 있고, 그래서 이제 무궁화 고광을 데려왔는데, 아니, 저는 제대로 무궁화 고광이 왔어요. 그 꽃이 없었을 때 데려왔으니까. 그런데 겹고광이 나온 우리 이웃님들은 좀 실망을 하셨다고 하는데, 겹고광도 이쁩니다, 이웃님들. 물론 또 집에 하나가 있으시면 좀 서운하시겠지만, 그러니 꽃을 안 피웠으니 뭐 그 농장에서 무궁화 고광이라고 얘기를 했으니 뭐 우지게 알아요. 사장님도 그렇고. <laughs> 근데 저는 어떻게 운 좋게 이렇게 무궁화 고광이 제대로 왔습니다. 꽃이 시송이 펴시오.
진짜 무궁화 꽃을 닮았습니다. 이 애들도 노지에서 월동을 무지하게 잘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분갈이 할 때 보여드렸던 요 화분에 그냥 있는데 키가 그렇게 많이 크지도 않았습니다. 이 나무들은 아무래도 좀 큰 데다가 노지에다가 그런 데다가 심어놔야지 애들이 쑥쑥 잘 크는데 뭐 화분도 찌끄만 데다가 심어놔갖고 그래도 꽃은 폈어요. <laughs> 신통하죠. <laughs> 저 요 아래층에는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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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화초가 또 자다가 꿈을 꿨는지 그냥 아유 깜짝 놀랐네. 우리 화초가 조금 나아지기는 나아졌어요. 이제 그 호르몬 약을 먹고 나서부터는 좀 나아져서 이제 기운도 차리고 그랬는데, 아, 그저께 낮에부터는 또 갑자기 변이 묽은 변을 보는 거예요. 얼마나 또 걔가 좀 비장에 그 저기 뭐지 혹이 있다고 그러셨거든요, 선생님이. 그래갖고 그거를 수술을 해주지 않으면은 그게 언제 터질지 모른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걱정했는데, 어머 뭐 잘못 먹인 것도 없는데 갑자기 그냥 아 묽은 변이 나와갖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괜찮네요. 그래서 밥도 안 주고 유산균 먹이고 했는데, 아이고 우리 화초가 건강해야 돼. <laughs> 자, 얘네들 이거 옥천앵두예요. 옥천앵두가 겨울에는 베란다에서 그렇게 꽃은 피워도 열매를 안 달더니 밖에 나오니까 요렇게 열매를, 얘들이 자가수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자가수정이 되는데도 이 베란다에서 겨울에는 잘 안 되더니 밖에 나오니까 이렇게 잘 되고, 이번에 그래갖고 또 수형 잡았습니다. 홀라당 곁까지 다 자르고 이렇게 철사걸이 해갖고 완전 나무 모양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저쪽에 있는 애는 벌써 익어가기 시작합니다. 앵두가. 무늬 옥천 앵두죠. 요거는 벌써 이렇게 익기 시작하잖아요. 에휴, 이쁜 애들이죠. 이 얘네들도 노지 월동이 안 돼요. 하기는 뭐 노지 월동은 그냥 우리 요님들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고, 저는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기 때문에 노지 월동은 꿈도 안 꿉니다. <laughs> 그리고 얘가 은엽대모루 한창 인기 있었죠. 아이고 아직도 이렇게 꽃 잘 피웁니다. 잎이 은엽이고 얘들도 물을 좋아해요. 이 대모루가. 그리고 꽃도 인심이 좋아요. 계속 꽃 이렇게 달아줍니다. 꽃몽울 계속 나와요. 쉴 새 없이. 진꽃 잘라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런 애들이 이쁘죠. 자, 이 대모루 이거 관엽식물입니다. 그래서 얘들은 월동이 안 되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물 좋아하더라고요. 자, 나의 사랑, 아니 다 나의 사랑이지만 그 중에서도 더 사랑. 아, 미니 천사의 나팔. 저번에 제가 꽃 한 송이 피운 거를 쇼트로 보여드렸습니다. 이야, 이제 꽃 많이 피웠어요. 그 맨 처음에 피운 꽃은 적고, 자, 이렇게 이게 다 꽃, 꽃이에요. 꽃몽울. 얘들도 꽃인심이 굉장히 좋은 애들입니다. 이번에는 올여름에는 어떻게 잘 보내야지. 그래서 저는 요것도 이제 튼튼히 업에다가 심으면서도 이제 올 봄에 희순에서 내려온 거니까 어, 이거를 경석을 또 섞었습니다. 경석을 섞어야지 여름에는 잘 안 녹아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이제 원래 천사의 나팔들이 다 노지에서 월동을 안 하는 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월동 안 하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근데 얘도 좀 귀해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철사걸이에서 수형을 만들어 줬는데 너무너무 이쁜 애들. 이 꽃인심 좋은 애들이 사랑을 더 받죠. 이제 이 저기 무늬수국은 꽃이 다 됐어요. 그래갖고 지금 뒤에 있는 거는 제가 이제 몇 개 잘라줬는데 이런 것도 잘라줘야 되겠네. 그리고 여기, 여기 또 새로 피우나? <laughs> 설악솜다리 에델바이스라고 하는 아이. 꽃이 진짜 귀하게 생겼습니다. 저것도 이것도 이제 올 봄에 한 포트 데려다 심은 거예요. 이런 아이들은 다 노지에서 월동합니다. 요거는 이제 지는 꽃이죠. 여기 새로 피는 꽃 너무 이뻐요. 요거는 반쪽이 숫자인데 <laughs> 분홍색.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일반 숫잔대하고 화형이 달라요. 일반 숫잔대는 아래쪽에 꽃잎이 석장이고 두 장은 위에서 만세하고 요렇게 열, 그렇게 열리는데 꽃잎이 다섯 장으로, 얘는 딱 반쪽 넉 장으로만 열려요. 만세도 없고. 요것도 한 포트 데려다 심은 거예요. 희순에서. 그런데 이렇게나 많이 잘 자랐습니다. 이 숫잔대들도 노지에서 월동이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화분에 심으셨을 때는 음, 중부, 특히 저희 같은 중부 쪽에서는 그냥 안으로 들여놓으시기를 당부드려요. 요거는 분홍 이메리스. 요게 현석농원에 나왔습니다. 에휴, 여기가 그냥 삼 층이라, 이 선반 아파트 삼 층이라서 해가 많이 안 들어서 분홍색이 진하게 안 나오네. 요거 현석에 나왔길래 두 개 데려다가 합식했어요. <laughs> 이메리스들도 노지에서 월동 잘하는 애들이죠. 이거는 이제 자수정이라고, 요것도 현석에 나왔습니다. 이게 삼천 원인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걸 한 개를 데려다 보다가 심어놨는데, 이것도 이제 일반 우리가 식용하는 고추처럼 요거 이제 요게 다 이게 지금 열매가 달린 거잖아요. 꽃은 고추꽃하고 똑같이 하얗게 찌끄맣게 피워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열매 달리면 요 열매가 이제, 어, 질 때 마르면 여기서 씨 받아가지고 우리 고추처럼 이렇게 파종하면 진짜 이거는 발화율 천 퍼센트입니다. 천 퍼센트. 맨날 거짓말해죠. 뭐 오백 퍼센트라 그랬다가 뭐. <laughs> 그만큼 발화 잘 돼요. 백발백중입니다. 천발천중입니다. 얘는. <laughs> 자, 요렇게 열매 달린 식물들도 보는 것도 예쁘지요.
아, 우리 화초 얼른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무슨 꿈을 또 꿔갖고. 아이고, 나왔네, 우리 애기. 화초야, 화초야, 화초. 엄마 좀 봐봐봐. 깎아줄까? 또 무슨 꿈을 꿨어? 에휴, 무슨 나쁜 꿈을 꿔갖고 그냥. 에휴, 가엾어 죽겠어, 우리 애기. 요즘에 살 많이 빠졌어요. 산책 맨날 시키고 했더니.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요님들 안녕히 계세요.